즐거운 영상 제작을 위한 첫걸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디즈입니다. 제 채널에 오셔서 다양한 질문들을 해주시는데 가장 많이 묻는 질문을 꼽으라면 단연코 학교에 대한 질문입니다. 대학을 꼭 가야 되나요? 학원은 어떤가요? 전공은 어떤 걸 선택해야 되나요? 이런 것들이 단골 질문이죠. 그래서 열심히 답변을 달고 있기는 한데 아무래도 이 댓글로는 좀 한계가 있다 보니까 영상으로 이렇게 다루게 됐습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까지는 이 학교나 학벌은 여러분들이 좀 더 좋은 곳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그 확률을 높여주는 것이다. 그러니까 권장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는데 제가 이 영상 업계에서 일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보고 듣고 경험한 것들을 여러분에게 좀 더 또렷이 이야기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썸네일과 영상 제목에서부터 이미 감을 잡으셨겠지만 결론부터 이야기를 하자면 대학은 가셔야 합니다. 물론 사람마다 환경이 다르고 상황이 다 달라요. 제가 그 모든 환경과 상황을 겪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대학 진학이 무조건 정답이다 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제 주변의 동료들이나 감독님들께 물어봤을 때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대학 진학을 추천을 하셨고요. 그분들이 이야기하는 대학 진학을 해야 되는 그 이유들을 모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었으니까 영상 업계로 진로를 정하시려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참고로 다른 방법이 있다면 그것도 맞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고 인생에는 정답이 없으니까요. 그럼 지금부터 영상 제작자가 대학 진학을 해야 되는 5가지 이유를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디즈의 영상 제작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모든 일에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보통 이런 질문을 남기시는 분들은 10대 혹은 20대 초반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 정도면 굉장히 이제 열정이 넘치는 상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은 좀 조급함이 느껴집니다. 빨리 현장에 뛰어들어 가지고 경험도 쌓고 실력도 쌓고 싶어 하죠. 그래서 대학 진학보다 실무 위주의 학원은 어떤지, 아니면 그냥 학교 안 가고 바로 현장으로 뛰어드는 건 어떤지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데, 여러분, 배우고 와도 늦지 않습니다. 학교 졸업하고 와도 절대 안 늦어요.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는 말 들어보셨죠? 이 마음 편히 공부할 수 있는 때는 생각보다 짧습니다. 먼저 돈을 벌고 여유가 생기면은 나중에 공부하겠다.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뭔가 이 돈을 벌기 시작하면은 나도 모르게 책임져야 할 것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공부까지 하겠다. 이거는 정말 대단한 각오와 의지를 필요로 합니다. 결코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생각을 조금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이 결국 경쟁력이라는 것은 내가 다른 사람보다 얼마나 더 많은 능력을 갖고 있느냐잖아요. 나는 현장 경험을 위해서 대학 진학을 포기를 한다. 이게 주된 논리인데 여러분, 포기를 안 하는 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조금 빡세긴 하지만 이왕이면은 이 두 개를 다 갖고 있으면 더 좋은 거잖아요.
이 주변에 보면은 의외로 학교 다니면서 스텝을 꾸준히 하는, 스텝 알바를 꾸준히 하는 그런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 학벌이라는 것은 결국 평생을 쫓아다니는 꼬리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얻기에 최적의 시기도 이미 정해져 있고요. 이 지나가 버린 그 시간, 그때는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영상 제작자가 대학에 가야 하는 그 두 번째 이유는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현장에 가면은 현장에서만 배울 수 있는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배움을 위한 워크샵이 아니기 때문에 원리를 배운다거나 뭔가 이렇게 체계적으로 순서대로 배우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저 선배가 하는 거를 어깨너머로 볼 뿐이죠. 그래서 왜 저렇게 찍는지, 혹은 왜 여기서 렌즈를 바꾸는지, 혹은 이 조명은 왜 여기다가 설치를 하는지, 이런 것들을 막 궁금증이 생기는데 그 궁금증을 해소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여러분도 가보시면 알겠지만 현장이라는 게 굉장히 이제 시간과의 싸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물어보기가 조금 눈치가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좋은 선배님들을 만나면은 잘 알려주시기도 하지만 그거를 또 장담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학교에서는 당연히 이 지식의 전달이 목적이다 보니까 현장보다는 훨씬 더 체계적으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 커리큘럼에 따라서 수업이 진행이 되고 책도 읽어야 되고 실제로 연습도 해봐야 되고 연구도 해봐야 되고요. 그리고 이것들을 또 시험이나 과제 이런 것들로 확인을 하고 평가하는 과정을 겪게 됩니다. 궁금한 게 있으면은 언제든지 마음만 먹이면은 해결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잘 못하고 실수를 한다 그래서 막 욕을 먹으면서 그 현장에서 쫓겨나는 일도 없습니다. 학교는 말 그대로 성장과 배움을 위한 공간이니까요. 그리고 학교에서는 이 영상을 학문적으로 다루게 되는데요. 당장 배울 때나 그리고 이 배워가지고 막내로 가게 되면은 그걸 뭐하러 배웠을까 하고 좀 쓸모없어 보이지만 결국 길게 보면은 그게 다 도움이 되는 지식들입니다. 그 하나하나가 영상의 퀄리티를 올리는 배경들에 해당하거든요. 막내 때야 그냥 선배들이 시키는 것만 센스 있게 잘 하면은 일 잘한다 이렇게 소리 들을 수 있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짬이 좀 차서 내가 뭔가 스스로 결정을 내려야 되는 그런 때가 오면은 이 어깨 너머로만 배운 걸로는 한계에 쉽게 부딪힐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학교에서 배운 이런 학문적인 지식들은 그런 위기 상황을 극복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제작 현장 이야기를 좀 더 해볼까요? 여러분이 이제 막 현장 경험을 쌓기 시작하셨다면 여러분의 포지션은 막내가 됩니다. 물론 이 파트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막내가 하는 일은 거의 대부분 비슷합니다. 뭔가를 나르고 설치를 하고 손님에게 갖다 주고 기다리다가 다른 말로는 심부름꾼 정도가 되겠네요. 당연한 얘기겠지만 현장에서는 선배들이 하는 것을 어깨 너머로는 얼마든지 볼 수 있지만 절대로 절대로 여러분이 직접 해볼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세 번째 이유가 나오게 되는 거죠. 학교에서는 여러분이 직접 할 수 있거든요.
학교에서는 시험, 과제, 학회, 동아리, 이러한 이름으로 다양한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거기서 여러분의 포지션은 second, third 아니죠. 바로 여러분이 메인이에요. 물론 내가 메인으로 만든 결과물이 조금 이 퀄리티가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그건 경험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하지만 내가 메인이 되어서 내 감각과 내 판단에 의해서 결정을 내려서 뭔가 영상을 만든 그 경험 자체는 여러분이 앞으로 성장하는 데 굉장히 큰 밑거름이 됩니다. 그리고 제대로 된 학교라면은 여러분이 열심히 만든 그 결과물에 대해서 교수님들이 피드백을 줄 거란 말이에요. 대부분의 교수님들은 현장에서 몇십 년간 이렇게 경력을 쌓아오신 감독님들이잖아요. 그런 분들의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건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학교를 가지 않고도 소모임이나 크루를 통해서 아니면 그냥 개인 작업으로도 영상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스스로 일을 만들어서 한다는 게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하지만 학교는 해야 되는 이유들로 수두룩합니다. 당장에 등록금은 냈고 내가 하지 않으면 학점이 안 나오고요. 학점이 안 나오면 졸업을 못하고 졸업을 못하면 부모님께 등짝을 막 이렇게 반강제적으로 그리고 주기적으로 뭔가 해야 되는 그러한 환경이에요. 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욕심이 있고 부지런한 분이라면은 현장과 학업을 병행하면은 시너지가 아주 좋습니다. 서로 배운 것들을 써먹을 수 있으니까요. 가장 현실적인 이유는 이 학벌에 대한 차별과 편견이 아직까지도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업계를 떠나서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여러 사람이 모여서 일을 하는 곳이면은 나름의 인사 체계라는 것이 형성이 됩니다. 그냥 일반 회사로 따지면은 사원, 대리, 차장, 부장 이런 것들이요. 사람을 뽑을 때도 고졸, 초대졸, 석박사 이런 식으로 나눠서 구분을 짓고요. 거기에다가 급을 매깁니다. 이게 아주 오래전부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은연중에 우리의 인식 속에 녹아있기 마련이에요. 이거는 지원하는 입장에서도 신경이 쓰이고 또 고용하는 입장에서는 얼마든지 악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지원자는 아, 내가 고졸인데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생각하게 되고요. 이 고용하는 쪽에서는 그래, 가능성이 보이니까 내가 그걸 보고 고용을 한 거야. 하지만 알지, 고졸이니까 급여는 여기서부터 시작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제가 댓글로는 그래도 서서히 인식이 나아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긴 했지만요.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체감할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아직도 이 저학력자에 대한 차별과 편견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편견을 쌈싸먹을 정도의 실력을 갖추지 않았다면, 정말 막 포트폴리오 보고 글로벌 기업에서 막 역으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올 정도의 실력자가 아니라면 대졸이라는 타이틀은 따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정말 마음에 안 든다 하시면은 취직하지 마시고 프리랜서를 하거나 개인 사업자를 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런 배경 없이 프리랜서로 혹은 그냥 혼자서 사업을 열어서 입봉을 하고 살아남기 위해서는 정말 어마무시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마지막 이유는 인맥입니다. 이놈의 학연, 지연, 혈연 이런 거 좀 없어져야 되는데요. 막상 현장 나가서 얘기하다 보면은 뭐 어디 사냐, 뭐 학교는 어디 나왔냐 이렇게 물어보는 게 필수 코스입니다. 같은 대학 후배라도 만나면은 다른 사람보다는 조금 더 챙겨주고 싶은 게 인지상정이죠. 영상업계는 또 의외로 좁아가지고 이 아름아름 소개로 일을 시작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교수님 소개로 일을 시작했다가 가장 단골 코스고요. 여러분과 같이 작업했던 뭐 동기, 선배, 후배 다 여러분의 소중한 인적 네트워크입니다. 물론 실력 좋고 센스 좋으면은 너도 나도 같이 일하자고 연락 오는 이 업계에서 인맥 때문에 대학 가라는 게 그게 말이나 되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의외로 이 인맥이 중요하다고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섯 번째 이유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대학 가면은 절로 생기는 인맥인데 이 대학 가지 않고 스스로 뭔가를 만들려고 하면은 훨씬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한 건 당연하겠죠. 오늘은 이렇게 영상 제작자에게 대학 졸업장이 필요한 5가지 이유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마지막으로 덧붙이자면 물론 주변에 대학을 가지 않고도 정말 훌륭한 작품을 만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실력을 키울 수 있었냐라고 물어보면은 다들 막 그 스토리가 다큐멘터리 한 편 찍을 정도예요. 그 과정이 결코 순탄치 않았더라고요. 하지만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그 중에 어떤 한 분도 결코 자신이 걸어온 길을 후회하지 않더라고요. 중요한 건 마음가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인생에는 정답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결정을 내리든 여러분의 그 결정을 정답으로 만들기 위해서 매 순간 최선을 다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걸어온 길을 뒤돌아봤을 때 후회가 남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바른 길을 걷고 계신 겁니다. 모든 분들이 즐거운 영상 제작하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비디지였습니다.